베트남은 키르기스스탄과의 아시안컵 최종 모의고사에서 결장했습니다. 이 경기는 베트남에게 특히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곧 다가올 아시안컵 예선에서는 일본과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베트남 대표팀 감독 트로시에는 이 경기를 통해 선수들의 컨디션을 점검하고 승리를 다짐했습니다. 그러나 경기가 종료된 후 베트남 현지 채널에 따르면 박항서 감독의 발언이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에 대해 트로시에 감독은 불쾌해하며 격한 반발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평가전에서 베트남이 피파 랭킹 98위인 키르기스스탄을 상대로 선택된 것은 베트남이 최근 6경기에서 필리핀을 제외하고 패배를 연속하면서 자신감을 회복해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가올 예선 상대는 일본이며 그들은 상대팀의 랭킹이 낮은 상대를 선택한 것을 전략적인 결정으로 해석했습니다. 1년 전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을 이끌고 카타르 월드컵에서 독일을 격파하며 엄청난 성과를 이뤘습니다. 당시 베트남 사회는 축구의 자신감과 희망에 휩싸였으며 한국인 감독인 박항서의 모습도 베트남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최종 모의고사에서의 박항서의 발언은 논란을 빚었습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베트남은 예선 역사상 처음으로 일본과 무승부를 이뤄냈습니다. 베트남 축구협회는 이 성과를 축하하기 위해 전격적으로 포상금 15억 동을 준비했습니다. 이는 베트남이 일본의 랭킹을 이기는 것과 동등하다고 여겨져 베트남에서는 박항서가 일본을 이기면서 벽을 넘어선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베트남 언론은 피파 랭킹 23위의 베트남이 일본을 상대로 역사적인 무승부를 이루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동남아 지역에서 월드컵 예선에서 승점 4점을 획득한 국가는 베트남이 처음이라며 이러한 성과를 치켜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박항서 감독은 이에 여전히 불만을 터뜨리고 있으며 일본의 방역 조치에 대해 아쉽다고 비판했습니다. 방역 기준에 대한 설명이 부족하고 PCR 검사를 거절당했다는 주장을 내세워 베트남 언론과 국민들 사이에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베트남의 성과에 대한 일본 내의 호평은 이어졌습니다. 61년 만에 무승부를 이룬 일본은 동남아의 베트남에게 패배할 것이라는 예측을 뒤엎었고 축구 매체들은 이러한 결과를 극찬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일본 누리꾼들은 베트남 선수들의 수비가 대단하다고 하며 한국인 감독인 박항서 덕분에 한국 선수들처럼 변신해 질식 수비를 선보여 일본이 어려움을 겪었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베트남 사회는 이번 경기를 통해 월드컵에 대한 큰 기대감을 갖게 되었으며 박항서 감독의 성과를 인정하는 동시에 국내에서는 그의 재계약에 대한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일부 베트남인들은 박항서 감독의 성공을 거두긴 했지만 그의 감독 스타일이 월드컵 같은 국제 무대에서는 통하지 않는다고 주장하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박항서 감독은 여전히 베트남 축구를 이끌고 있지만 그의 지도력과 성과에 대한 평가는 여전히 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